이 아이콘들을 넷플릭스 프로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그동안 넷플릭스에서 뭐 엘리트, 기묘한 이야기, 종이의 집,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 등 정말 인기 작품들 속의 주인공들과 이제 블랙핑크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거든요. 와, 리사 기분 어때요?
어, 너무 신기해요. 너무 좋고 그리고 빨리 바꾸고 싶어요.
음.
<laughs> 당장.
나 그럼 너무 궁금해, 리사 씨.
네.
사실 네 분이 다 아이콘으로 있잖아요. 프로필 누구 걸로 바꿀 거예요?
어, 그, 당연히 제, 제 자신이겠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저일 것 같아요.
예. 헷갈리면 안 되니까.
아, 네.
그렇죠? 어, 나는 어떡하지? 난 누굴 해야 되지?
저요, 저요.
어, 나, 내 하고 싶, 어, 어떻게. 제가 매주 바꿀게요. 매주. 이 촬영을 결심하신 뭐 계기라든지 이유가 굉장히 궁금해요. 제니 씨가 좀 대답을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가 항상 팬분들이나 대중들께 어떤 시점에서 어떻게 그런 과정들도 공유하면 좋을까 생각이 많았는데, 어, 캐롤라인 감독님이라는 너무 좋은 분을 좋은 기회로 만나서 그때 뭔가 확신이 바로 생기고 샤샤샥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일 좋은 저희도 기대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공개가 된다니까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이번엔 케이팝 최초로 그것도 블랙핑크를 선택했다는 데에 대한 소감이 궁금합니다. 지수 씨.
네, 우선 그 테일러 스위프트, 비욘세, 레이디 가가와 같은 이런 세계적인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이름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음.
<laughs> 저희 네 명이 지금까지 되게 열심히 노력도 하고 뭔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의 모습들을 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앞에 멤버분들 다 얘기해가지고 저는 짧게 얘기할게요. 아, 네. 내일 공개된 Light Up the Sky 블랙핑크의 다큐멘터리를 나오니까 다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의 아바타 <laughs> 이렇게 골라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프로필, 프로필. 예.
네, 잘 부탁드릴게요.
오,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지금 다른 멤버분들은 그 얘기를 아무도 안 했는데 리사 씨가 마지막에 그러면서 어, 프로필에 리사 씨가 많이 선택이 되겠는데요.
<laughs>
와우.